마약검사 결과에 대해 재검사를 요청할 수 있나요? 마약검사 결과에 이의가 있을 경우 재검사를 요청할 수 있는지 문의하셨다면 먼저 검사 절차와 기관에 따라 재검사 신청 방법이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일반적으로 검사 결과에 대해 신뢰할 수 없거나 오류가 의심될 때 피검사자는 검사기관에 정식으로 재검사를 요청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변호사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절차를 안내받는 것이 좋습니다. 재검사 신청 시에는 검사 당시의 조건, 채취 과정, 검사 방법의 적법성 등을 검토하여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며 재검사 결과가 원 검사 결과와 다를 경우 법적 대응에 유리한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단, 재검사 신청이 반드시 허용되는 것은 아니므로 검사기관의 규정과 법적 절차를 충분히 숙지하고 신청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신속하게 법률 상담을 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따라서 마약검사 결과에 의문이 있을 때에는 재검사 신청 가능 여부와 절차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전문적인 조언을 받아 적절히 대응하시길 권해드립니다.